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나이키 엘레멘탈 백팩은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가볍고 실용성이 뛰어나 아이와 함께 사용하기에 제격입니다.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나이키 헤리티지 유진 백팩은 가벼우면서도 넉넉한 수납 공간과 방수 기능이 뛰어나 여행과 일상에 모두 적합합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어깨끈이 편안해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어요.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나이키 헤리티지 데일리 백팩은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움이 특징입니다. 뛰어난 수납 공간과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학생들에게 적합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브랜드 품질을 경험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나이키 NSW RPM 백팩 2.0은 뛰어난 수납력과 넉넉한 공간으로 많은 짐을 쉽게 담을 수 있어요. 특히 운동용품과 노트북 보관에 적합합니다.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나이키 남녀공용 백팩은 가벼운 무게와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적입니다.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세련되어 활용도가 높아요. 초중고 학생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추천합니다.